사하이요. 오늘 빠르게 알아볼 TMI는 더 만델라 카탈로그 속 얼터네이트입니다. 자, let's go. 얼터네이트는 만델라 카탈로그 시리즈에 나오는 악의적이고 신비로운 정체불명의 괴생명체로 변신 능력 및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인간을 흉내내거나 하여 인간을 죽게 만드는 생명체입니다. 그것들은 인간을 흉내내 인간들 사이에 섞여 희생자를 찾고선 희생자를 궁지까지 몰고 간 후 얼터네이트는 그 사람의 심리를 압박해 MAD, 난 초자연적 현상을 유발시켜 희생자를 자살하도록 만듭니다. MAD는 만델라 카탈로그 속 가상 초자연적 현상을 일컫는데 이는 Metaphysical Awareness Disorder 의 약어로 뜻은 형이상학적 인식장애입니다. 이 현상은 얼터네이트가 인간에게 듣고 싶지 않은 말이라던가 정보를 말함으로써 유발되는 것으로 이 장애의 주요 증상은 다음과 같죠. 미침, 자살 욕구, 망상 및 편집증. 시즌 1 속 연도인 1982년 3분기엔 이 장애에 대한 진단이 95% 증가했으며 MAD 희생자의 사망률은 현재 97%이고 자살로 인한 사망률이 100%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또한 MAD를 피하기 위한 수칙 몇 가지가 있는데 지나치게 잦은 종교적 활동 자제할 것, 철학적 사상에 대한 불필요한 믿음을 피할 것, 만약 구석에 있는 남자가 자신을 보고 있다는 확신이 들 때는 눈을 뜨지 말 것, 그것은 당신의 얼굴에서 몇 인치밖에 떨어지지 않은 곳에서 당신을 지켜보고 있다. 링크란 영상을 통해 얼터네이트를 마주할 시 주의할 사항인 THINK를 알려주는데 이때 얼터네이트에 의해 잠시 왜곡되며 K가
자기 자신을 죽여라. 너와 내가 있기엔 너무 비좁다.
란 텍스트가 나오지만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오며 그 후 종류들에 대해 나오게 됩니다. 종류 1. 도플갱어. 원본과 매우 똑같아 육안으로는 식별할 수 없는 거의 동일한 존재입니다. 그래도 미세한 차이는 있기에 원본과 구별하는 것은 완전히 불가능한 것은 아니죠. 종류 2. Unspeakable. 이전엔 Detectable로 소개된 Unspeakable는 언급하면 안 되는 자란 뜻으로 절대 그 이름을 말하면 안 된다고 하며 이 때문에 다른 종류의 얼터네이트들에 비해 많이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또한 관찰자란 역할을 가지고 있다고 하죠. 이에 속하는 얼터네이트는 적그리스도이며
에? 언급했네?
그는 수천 년 동안 존재해왔으며 성경시대로 거슬러 올라가 예수 그리스도의 도래를 예언한 대천사 가브리엘로 모습을 바꿔 자신을 구원자라고 사람들을 속였죠. 종류 3. N. 아주 긴 팔다리나 얼굴이 없는 자. 얼굴 절반 이상이 완전히 검은색으로 뒤덮인 생물학적으로는 불가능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카피 대상에서의 결함이 시게 생긴 얼터네이트며 명칭은 모방자입니다. 종류 4. 툴파. 툴파는 대부분이 검열되어 있는데 가장 최근에 일어난 위협으로 이들은 거울이나 텔레비전 화면 및 반사 표면을 매개체로 삼아 나타나는 얼터네이트입니다. 종류 5.
Mimic. Mimic의 문서도 대부분이 검열되어 있는데 이들은 무생물처럼 변장하며 이들을 식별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호흡뿐입니다. 저절한 TMI입니다. 이 얼터네이트의 사진은 블루 채널 타라씬 이란 영상 속 도슬로스너스 란 감정을 오마주한 것입니다. 얼터네이트의 본질은 이 검색에 두 눈이 달린 모습일 것이라고 합니다. 트위터로 업로드된 종류가 아닌 명칭이 있는데 이는 침입자와 설교자로, 침입자는 마크의 일기 속 후드를 쓴 존재, 설교자는 툴파와 비슷하게 TV를 매개체로 삼아서 해외에서는 툴파의 명칭으로 분류해놓기도 합니다. 이 후드를 쓴 모습의 알터네이트는 TV에서 나온 섬뜩한 미소를 짓고 있는 남성으로 대체되었는데 그저 예고용인데다가 퍼온 사진이기 때문에 다음부터는 안 쓸 것이라고 합니다. Uh-oh, bad decision, Mark.